정책위 의장님의 말씀이 있은 후에 토의에 들어가도록 오늘 발언을 신청하신 분은 신청 있어서 참석을 못하시게 되었습니다. 오늘 토의도 비공개로.
어제하고 오늘 사이에 의원님들 그 의견을 무기명으로 다 들었습니다. 172명 중에서 162명이 응답을 했습니다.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대체적으로 의원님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 개별적으로 다 저희들이 봤습니다. 오늘 그 가감없이 의총을 진행을 해 주시고 끝난 뒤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시 한번 모아보는 그런 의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